규제가 모호하거나 법이 없어서 적용이 어렵거나 불합리 또는 금지사항으로 신기술과 서비스 사업을 준비하는데 어려우신가요? 그렇다면 잠시만 주목해주세요. 순환경제 규제 샌드박스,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가 우리 생활에 더 빠르게 다가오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란 무엇인가요? 신기술과 서비스가 시장에 빠르게 출시될 수 있도록 현행 규제를 일정 조건 하에서 면제하거나 유예하는 제도입니다. 순환경제 규제 샌드박스 적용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제품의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고 자원의 순환으로 자원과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즉 순환경제 신기술과 서비스에 적용됩니다. 제도 종류는 신속처리, 실증을 위한 규제 특례, 임시허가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신속한 시장 출시를 위해 규제사항 확인이 필요한가요? 그렇다면 신속처리 제도를 신청해보세요. 신속처리 제도는 신기술과 서비스의 인허가 사항 등을 관계기관을 통해 신속하게 확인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신속처리 절차는 신청인이 제출한 신청서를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검토하고 환경부와 관계기관에서 인허가 사항 및 규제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로 진행되며 신속처리 결과에 규제사항이 없다면 시장 출시가 가능합니다. 관련 규제가 없거나 모호하고 다른 법률과 충돌되나요? 그렇다면 규제특례 제도를 신청해보세요. 규제특례 제도는 제한된 구역과 기간 내에서 신기술과 서비스의 안정성을 시험하고 검증할 수 있도록 규제를 면제하거나 유예해주는 제도로 특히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은 경우 이용하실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규제특례는 신청인이 제출한 신청서를 환경부 및 관계기관에서 사전 검토 후 국민의 생명 건강 안전, 환경 저해 여부, 지역균형 발전, 개인정보 침해 여부 등 다양한 사항을 고려하여 신기술 서비스 심의위원회를 통해 특례 부여가 결정됩니다. 규제특례의 유효기간은 2년이며 유효기간 만료 전에 규제특례 사항과 관련된 법령이 정비되지 않은 경우 2년 이하의 범위 내에서 한 차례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신기술 서비스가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지만 관련 기준 규격 요건 등이 없거나 기존 법령에 적용하는 것이 모호한가요? 그렇다면 임시허가 제도를 신청해보세요. 임시허가 제도는 안정성이 검증된 신기술과 서비스가 신속히 시장에 출시될 수 있도록 임시로 허가를 부여하는 제도로 법령 정비 이전에 임시로 시장 출시를 허가해주는 제도입니다.
임시허가는 신청인이 제출한 신청서를 환경부 및 관계기관에서 사전 검토 후 국민의 생명 건강 안전, 환경 저해 여부, 지역균형 발전, 개인정보 침해 여부 등 다양한 사항을 고려하여 신기술 서비스 심의위원회를 통해 임시허가 여부가 결정됩니다. 임시허가 제도의 유효기간은 2년이며 유효기간 만료 전에 규제특례 사항과 관련된 법령이 정비되지 않은 경우 1회 연장이 가능하며 법령 정비에 착수하게 되면 법령 정비가 완료되는 시점까지 임시허가가 연장됩니다. 순환경제 규제 샌드박스는 신청서의 신청 단계와 실증 이행 단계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신청 단계에서는 신청서 작성 및 법률 검토를 지원해드리고 실증 이행 단계에서는 실증 비용과 책임 보험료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순환경제 규제 샌드박스 신청은 온라인 수시 접수로 진행하고 있으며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 경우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순환경제 규제 샌드박스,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의 신속한 시장 출시를 지원하겠습니다.